아, 반건조 오징어 이런 게 있지. 머릿속에는 충분히 연상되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거를 객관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 전체 뒤에 공간의 세팅이나 이런 것보다는 주제부에서 얼마나 임팩트를 줄 것인가. 그게 사실 정시까지 그렇게 간다면 위험 부담은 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오늘은 국민대학교 출제 유형을 알아보고요. 그리고 2024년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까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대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해달라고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실기대회 수상작 전시할 때 요번 주말에 가야지 했는데 호다닥 끝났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온라인에서 발췌를 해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국민대학교 기초조형 평가가 시작되면서 이 이야기는 꼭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발상과 표현으로 꾸준히 오다가 기초조형 평가로 바뀌는데, 그때 기초조형 평가가 처음 만들어질 때 그 교수님들이 이렇게 항목들을 만들어 놓은 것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적용되고 반영되고 있는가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예를 들어서 문제를 출제할 때 비너스 석고상 뭐 이런 전신상이 됐든 흉상이 됐든 이런 것들을 정면뷰 사진을 하나 주고 그 뒷면을 한번 그려봐라, 이런 방식으로 <laughs> 주제를 출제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건 이제 시점의 변화에 관련된 이야기죠. 어떤 대상을 바라보고 그 대상의 이면을 연상해서 그려보는 그런 방식의 주제를 출제하는 그런 유형의 하나로 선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의 유형을 보자면은 딱 정확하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클래식 자동차에 있는 그런 자동차 휠, 여러 가지 울퉁불퉁하고 구멍도 뚫려 있고 뭐 이런 휠들의 반영된 풍경 이미지를 한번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굴절, 반사 이런 물적 특성이 강조되는 그런 사실적인 표현, 이런 것들을 한번 보고 싶다. 기초조형 평가 입시 요강에 보면 관찰하여 표현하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그만큼 사실적인 표현이 전제되고 있고, 근데 그게 단순히 어떤 객관적인 사물을 보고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한 가지 더 연상하고 추론하고 또는 상상해서 표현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유형은 이런 게 있었어요. 자화상이죠. 오징어가 있는데 이 오징어 사진을 하나를 주고 이런 방식으로 반건조 오징어, 거기다가 마른 오징어까지 이렇게 한번 단계적으로 표현해 보시오, 이런 주제 유형을 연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반건조 오징어 이런 게 있지. 머릿속에는 충분히 연상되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거를 객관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 어렴풋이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얼마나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평가해보는 그런 방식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었거든요. 또 하나 보도록 할게요. 그때 이제 기초조형 평가가 이렇게 시작되는 시점이 평창 동계올림픽하고 좀 비슷한 시기였습니다. 이런 마스코트가 있는데 그 마스코트가 또 다른 자세를 가지고 있고 또 다른 모션을 취하면서 눈 조각한 거 또는 얼음 조각한 거 또 다른 형태로 형태를 조형하고, 그리고 또 2D를 3D로 바꾸고 재질의 변화까지 줄 수 있는 방향, 이런 것들을 출제 유형 중에 하나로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보면은 전제되는 것들은 이런 거죠. 관찰을 통한 사실 표현 이렇게 되고, 거기에서 플러스로 상상력이 들어가고 문제 해결 능력까지 이렇게 포함하는 방식이 국민대 기초조형 평가를 처음 만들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그런 어떤 출제 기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고 있는 출제되고 있는 문제들하고 어떻게 매칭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첫 번째로 있었던 시점의 변화입니다. 작년 2024년 국민대 실기대회에서 출제됐었던 주제죠. 그래서 까치의 시점에서 재해석해서 표현하시오, 이런 것들이 나왔죠. 그리고 과거에 또 마찬가지로 2019년 실기대회 때 누워있는 인물이라는 조각상을 서있는 인물로 다시 제작하려 한다. 그래서 시점의 변화에 관련된 이런 아이템이 있다. 다음 굴절 반사 물적 특성, 이런 물적 특성에 대해서 나오는 것 또한 마찬가지로 국민대 공식 문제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2019년 정시 실기 주제였습니다. 반사 필름 가위랑 테이프 이런 것들을 줬죠. 그래서 제작 도구로 반사 필름에 투영된 이미지를 관찰하고 묘사하시오, 이런 주제가 출제가 됐죠. 클래식 자동차의 휠에 반사되는 풍경, 이렇게 좀 일정하지 않고 여러 굴곡이 있는 그런 반사판에 굴절이 되어서 그런 이미지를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방식, 이런 방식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죠. 또 요번 2024년 실기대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콜라의 맛을 유리의 질감으로 입체적으로 표현하시오, 이런 방식. 그래서 어떤 물적 특성이나 굴절이나 반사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주제 유형들이 출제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또 보시면은 대상의 변화, 2017년 실기대회였습니다. 여기는 마른 멸치를 줬어요. 건 멸치를 주고 건 멸치를 살아있는 멸치로 변환해서 표현하는 거. 근데 2018년에 꼴뚜기, 이때도 마찬가지로 건 꼴뚜기, 이렇게 마른 꼴뚜기를 학생들한테 하나씩 다 나눠줬어요. 그 꼴뚜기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요 시를 표현하는 방식, 기존에 있었던 사물을 변화하고 대상을 변화시키고 학생들이 조금 더 이미지를 연상하고 유추하고 상상해서 그릴 수 있는 것들이 플러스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출제되는 유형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다음 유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국민대 그림이다 그러면 형태 조형 빼놓을 수 없죠. 확실히 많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와 해파리를 융합을 해서 반려 로봇을 디자인하는 그런 방식이 나왔고, 작년에 있었던 실기대회 같은 경우는 키위맨 이런 거 있었죠. 그리고 2023년은 뭐 신발을 가지고 조류를 표현하고, 이건 뭐 여러분들 충분히 다 국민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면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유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평면 이미지의 입체 전환, 이렇게 타이틀을 제가 키워드를 뽑아놨죠. 이렇게 보시면은 2020년 정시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죠. 그래서 데이비드 호크니의 작품의 모티브를 가지고 제시된 사물을 활용해서 호크니의 표현 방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 2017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패턴이 나왔어요. 이런 패턴이 나왔고 이 패턴을 입체화하여 공간을 구성하는 거. 평면 이미지를 2D를 3D로 바꾸는 이런 작업들이 국민대의 출제 유형의 하나로 이렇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재질의 변화 보시면은 여러 가지 민들레, 파리지옥, 목화를 가지고 도시락이 담겨있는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조형 글씨를 가지고 정육면체 조합해서 이 조형의 글씨를 쓰고 여기 나무, 흙, 금속, 물 질감을 사용하여 표현하시오, 이런 방식으로 어떤 재질의 변화나 아니면 질감 표현이나 이런 것들, 형상의 변화나 이런 것들 계속 꾸준히 출제되고 있습니다. 국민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관찰하여 표현하기, 이걸 기반으로 봤을 때 관찰과 사실 표현, 거기에다가 상상력과 문제 해결 능력까지 이렇게 포함하는 주제 유형들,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2018년 정시 같은 경우에는 비닐 지퍼백에 이 사물들 중에 한 개를 선택해서 타올과 함께 반드시 보이도록 넣고 나머지 세 개의 사물은 넣지 않은 상태로 전체 구도를 잡아 묘사하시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사실적인 표현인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좀 붙습니다. 또 2022년 실기대회 주제 같은 경우 보면은 아득히 먼 옛날 우주에 땅콩 행성이 있었고 위성이 커피콩이고 거기에 토끼가 있는데 거기에 이 의자가 세 개가 놓여져 있고 뭐 이런 공간을 연상해서 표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됐었죠. 조건을 주고 그 조건에 맞춰서 표현하는 방식으로 공통 주제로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국민대를 준비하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무엇을 그려야 하는 것인가, 어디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문제의 출제 의도를 파악하고 그림을 그리신다면 훨씬 더 정답에 가까운 그림을 그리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2024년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대 네오캣 블로그에서 <laughs> 발췌를 했습니다. 저도 막 이것저것 찾아다녔거든요. 막 찾아다니고 우리 또 구독자분께서 링크도 보내주시고 했는데 가장 이미지가 좋게 이렇게 사진을 편집해 주신 곳이 홍대 네오캣이더라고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홍대 네오캣 관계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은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수상작입니다. 일부 주제죠. 그래서 키위맨과 회전목마였습니다. 네. 일단 시간이 좀 짧죠. 실기대회라서 4절에 3시간 30분 이렇게 시험을 보고요. 키위맨이 여기에서 아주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회전목마를 타고 즐기는 모습. 일단은 뭐 국민대 실기대회 같은 경우에는 전체 뒤에 공간의 세팅이나 이런 것보다는 주제부에서 얼마나 임팩트를 줄 것인가, 사실은 짧은 시간 동안 학생의 그런 형태력과 발상 능력 이런 거를 보기 때문에 뒷공간에 이렇게 회전목마를 많이 그리는 것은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은상 수상작도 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적극적인 형태 조형입니다. 말 자세도 조금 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런 데에서는 사실 이런 자연물을 그릴 때 투시를 많이 주는 건 그렇게 좋지는 않죠. 네, 투시를 많이 주면은 조금 왜곡돼 보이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죠. 키위의 껍질도 까고 그래서 손에 어떤 털장갑을 낀 것처럼, 그리고 얼굴에서도 이런 모자도 쓰고 이목구비도 만들고 입도 벌어지고, 그리고 또 키위의 껍질을 통해서 이렇게 팔도 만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키위에서 나올 수 있는 형태들을 다 뽑아내서 그거를 조합해서 이런 형태들을 만들었죠. 그래서 조금 더 형태 조형에 많이 숙달되어 있는 학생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은상 수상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위맨 형태가 들어가고 거기에서 재밌게 풍선 <laughs> 들고 있고 베이비 타고 있고, 이건 부모님 아닐까요? 여기 수염도 있고요. 아빠, 엄마인 것 같아요. 말, 뭐 여기 앞에 있는 학생들 그 누구보다 제일 잘 그렸어. 그쵸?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말 표현에 더욱 많이 집중을 해서 객관적인 표현에서 딱 어필을 하고 있고, 주관적인 표현은 여기에서 이렇게 삼각형 구도로 이런 장면을 연출하면서 재밌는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습니다. 2부 은상 수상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그냥 정답이 있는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제시되어 있는 그 민화에서 까치가 그 나무 위에서 딱 바라봤을 때 정확하게 그 그림에서 발췌할 수 있는 부분들만 뽑아서 딱 그린다면 한 요 정도의 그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메인이 들어가 있고 그 뒤에 쪽에 이렇게 나무 구조가 되어 있고, 이 다리가 좀 이쪽에도 좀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쵸? 이쪽이 조금 너무 밋밋하게 떨어지네요. 다음 그림 보면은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호랑이 혓바닥에 그 솔잎 뭉치가 떨어지고 눈물 삥, 얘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하는 잔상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까치 잡으려고 올라가려다가 나무가 부서지고 있는 건지 아무튼 이런 상황을 조금 더 연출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앵글을 바꿔서 표현하는 거에 플러스 알파로 학생이 조금 더 주관적인 이야기를 담아내는 방식, 이렇게 해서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딱 요 정도가 이제 정답의 그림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요 호랑이하고 이렇게 보면은 아까 여기 <laughs> 뒤에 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게 조금 더 빵댕이가 빵실빵실하니 조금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호랑이가 위로 올려다보는 그런 앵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림에서 봤을 때 그림의 시점은 이쪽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딱 정답이 맞춰져 있는 그림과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스토리가 들어가고 있는 그림, 이렇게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다음 그림도 보면은 호랑이가 이렇게 가는데 까치가 날아가면서 까치 그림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 나무에서는 까치가 앉아 있었는데 나름대로 조금 더 이야기를 이런 그림자 연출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호랑이의 이미지가 제일 잘생겼어요. 그렇죠? 가장 자세가 좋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딱 객관적인 그런 상황 설정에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2부 은상수상작이었고요. 3부 콜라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라 맛 은상수상작입니다. 대체적으로 이 콜라 맛을 표현할 때 그 탄산의 톡 쏘는 맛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것에 조금 더 많이 집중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액체가 이렇게 흐르는 연출을 잡고 있고 거기에서 톡 쏘는 맛으로 이런 뾰족뾰족한 원뿔의 형상들을 같이 조합해서 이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다음 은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탄산이 조금 더 보글보글거리는 그런 이미지, 그래서 톡톡 터지는 그런 이미지로 이렇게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콜라의 맛, 그러니까 액체를 기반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네, 마지막 은상수상작 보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흐름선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서 콜라 맛을 표현하면서 유리 질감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각들을 좀 날카롭게 잡고 있어요. 그래서 콜라 맛에 그렇게 톡 쏘는 그런 맛들을 이렇게 조금 더 날카로운 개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뭐 접근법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금상수상작입니다. 그래서 일부 금상수상작. 키위새를 그렸어요. 아주 귀엽네요. 회전 목마인데 목마가 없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까 문제 유형을 분석해서 볼 때 객관적인 사실적인 표현의 그런 평가의 중심이 되는 아이템, 그리고 학생이 상상하고 연상하는 그런 창의적인 상상력을 보는 그런 주관적인 상상력을 보는 그런 아이템, 이렇게 좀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저도 조금은 아, 이렇게도 뽑나요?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키위새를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목마가 빠져 있죠. 목마를 이렇게 이파리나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이런 놀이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회전 목마일지 회전 그네일지 그런 것들이 조금 모호하긴 한데 이렇게 그려서 금상을 수상을 했죠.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금상 수상작이에요. 시점이 조금 다르죠. 그쵸? 아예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말을 그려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laughs> 그쵸? 이거를 최대한 약화를 시켜놓고 키위맨을 이렇게 그려서 그 회전목마의 위에 거울이 있는 부분에 그게 반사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실기대회에서는 조금 더 그 말씀드렸던 플러스 알파인 그런 학생들의 상상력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로 보고 판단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2부 금상 수상작입니다. 은상 수상작에 비해서 조금 더 형태 조형 쪽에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입체물을 표현을 하는데 조금 더 어떤 조각상처럼 조형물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온라인에서도 많이 떠 있어서 그런 해석도 좀 봤는데 이게 목젖이 있고요. 이게 혓바닥이 있어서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그 목젖에선 뭐 이렇게 따끔따끔하게 쏜다 뭐 그런 인터뷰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상을 해서 표현하는 거 교수님이 읽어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렇게 입 안에 목젖의 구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이렇게 뾰족뾰족한 원뿔과 구를 융합을 해서 이런 형태들을 만들어서 그런 콜라의 맛을 시각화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부 금상수상작입니다. 이거는 조금 더 평면 이미지에 가깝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전장과 유사하게 어떻게 보면 두 그림이 세트인 것 같아요. 서울대 그림에서 그거를 평면 구성하시오, 입체 구성하시오 뭐 이렇게 전체 실루엣 자체가 평면의 이미지가 굉장히 실루엣이 잘 살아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런 부분의 묘사, 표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선수다. 제가 여기에서 지금 수상작들 전체로 봤을 때 보면은 가장 표현력과 그런 묘사력, 이런 또 조형 능력 이런 게 가장 뛰어난 학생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체 커다란 구조축에서 포인트 면 들어가고 거기서 중첩되는 구간에서 톤 대비 이런 것들 만들어주고 거기서 다시 입체의 얼음 이런 것들이 움직이고 있고 포커스가 되는 부분의 묘사들이 딱딱 잡혀 있고 이런 묘사, 참 좋죠. 정말 표현력이나 그런 조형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듬어져 있는 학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대상입니다. 대상 수상자. 정확하게 호랑이가 그 바닥에 앉아서 그 나무 위쪽을 바라보고 있고 거기에서 약간 손이 올라오면서 말씀드렸던 플러스 알파 스토리가 살짝 만들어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소묘력도 굉장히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데 나뭇잎을 그려내는 이런 표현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구도가 이렇게 대각선 구도로 설정이 되어 있고 이 앞에 나무와 이 호랑이 발과 함께 이런 명도 대비 만들어내고 있고 여기에서 호랑이 발을 심플하게 표현하면서 얼굴 부분의 포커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표현 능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죠. 그래서 여기에 딱 집중이 되면서 거기에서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에 표현, 이쪽에 표현, 그리고 이쪽에 살짝 막아주면서 공간을 전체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 문제에서도 객관적인 표현을 보는 것과 아이디어 플러스 알파, 이게 얼마나 들어갈 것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아까 그 솔잎이 입에 딱 떨어져서 막 눈물 흘리는 그런 호랑이, 그게 사실 정시까지 그렇게 간다면 위험 부담은 좀 있어요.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딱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객관적인 표현 90%, 딱 플러스 알파 10%의 자기의 주관성, 요 정도가 딱 융합되었을 때 가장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여태까지 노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100% 다 보여주고 오시는 그런 시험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따봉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분TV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